할렐루야. 3월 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 매일 예배를 통해서 경건의 여정에 함께하는 영적 동반자가 되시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오늘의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함께 찬송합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매일의 기도 한 목소리로 드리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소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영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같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서 18장 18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받들어 읽겠습니다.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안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예배하며 또 말씀 듣는 여러분 가운데 말씀을 통해 주시는 은혜와 능력과 축복이 여러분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어떤 부자의 영적 관심이 육적 근심으로 끝나게 되는 너무나 안타까운 일에 대한 얘기인데, 18절에 보면 어떤 관리가 예수님을 찾아와 영생에 대하여 여쭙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렇게 여쭙게 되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관리라는 그런 그 직임은 당시에 사회적으로 지도계층에 있는 사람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석가들은 산헤드린 의원 중에 하나가 아니었을까, 또는 바리새인 중에서 상당히 영향력 있는 지도급에 있는 사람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가 영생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하느냐? 하나님 외에는 선한 분이 없다라고 하시며, 네가 계명을 아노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네가 아는 바와 같이 율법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느냐라고 반문하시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주님이 언급하신 율법의 조항들은 제5계명부터 9계명까지의 말씀인데, 이웃과의 관계에서의 마땅한 도리, 성도로서의 도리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십계명은 크게 두 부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것이 첫 번째부터 네 번째 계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부터 10번째까지는 사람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에 대한 계명인데, 이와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뭐처럼? 내 몸을 사랑하는 것처럼, 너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 사랑, 하나님에 대한 사랑, 이웃에 대한 사랑, 그것이 바로 십계명의 핵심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 계명을 이렇게 언급하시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랬을 때에 그 관원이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이렇게 대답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마도 매우 경건한 집안에서 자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철저하게 율법을 배웠고 또 율법을 지키며 자라왔던, 나름대로는 매우 경건한 삶을 살았던 그런 분이 아닌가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말을 들으시고 주님께서 뭐라고 하시느냐 하면은, 내게 아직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 그래, 참 잘했어. 그런데 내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 라고 하시면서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에게 부족한 것이 뭐냐? 율법의 가장 본질적인 것, 본래적인 것, 그것을 네가 알지 못하고 지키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 율법의 핵심이 뭐라고 했죠? 그렇죠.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라고 하는 거죠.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이 모든 것들이 다 뭐냐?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는 그런 말씀인데, 과연 내가 그렇게 해왔느냐라는 주님의 질문인 겁니다. 다시 말해서 뭐예요? 너 실상은 그렇게 하지 않았지 않냐 하는 그런 책망을 여기서 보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당시 로마 식민지 사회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다수의 유대인들은 가난했습니다. 아주 극빈의 생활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로마 정부와 이렇게 좋은 관계에 있던 사람들 외에는 거의 대부분의 백성들은 헐벗는 그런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이 관원은 어떠했다고요? 큰 부자였다. 재물이 아주 많았다는 거죠. 어떻게 그 많은 재물을 모아둘 수 있었을까? 어떻게 그 많은 재물을 계속 자기의 창고에 쌓아둘 수 있었을까? 그것은 이웃을 돌아보지 않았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너의 주변에 가난한 이웃들이 많이 있는데 그들에 대하여 내가 자비를 베풀지 않았다. 긍휼을 베풀지 않았다. 그러한 주님의 책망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내가 어려서부터 율법을 다 지켰다고 자부하지만 실상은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던 것을 주님께서 지적하고 계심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네 재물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셨는데, 그 말씀을 듣고 그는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영생에 대한 관심을 갖고 찾아온 그가 재물에 대한 문제로 인해서 육적인 근심으로 머물게 되었고 끝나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 그의 모습을 보시면서 주님께서 안타까워하시며 주신 그런 말씀이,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마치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런 주님의 말씀을 듣고 옆에서 누가 그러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사오리까 할 때에 27절 결론의 말씀이지요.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의 구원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분명히 말씀하셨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부자 관원이 예수님께 대하여 영생에 대한 관심을 갖고 왔는데 왜 실패하게 됐느냐, 육적 근심으로 끝나게 되었느냐 하는 문제인데, 두 가지의 이유가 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첫째로는 예수님께 대하여 18절에 보면 선한 선생님이요 이렇게 고백하고 있거든요. 예수님을 누구로 생각하느냐? 선한 선생님 정도로 그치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런 모습은 당시 예수님을 따랐던 많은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 있는 그런 모습인데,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계실 때에 물으시지요. 사람들이 날 누구라 하느냐? 예, 세례 요한이 환생했다고 합니다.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엘리야가 다시 왔다고도 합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은 결국 주님을 다 떠나게 돼요. 선지자 중에 하나, 세례 요한의 환생, 엘리야가 다시 왔다, 그렇게 생각한 사람들은 결국 다 떠나게 됐다는 거죠. 누구만 남느냐 하면은 예수를 주로 고백한 사람들만 제자로 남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무슨 얘기냐 하면, 여러분, 예수님을 상대적 존재로 여기는 거죠. 선지자 중에 하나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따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상대적 신앙, 예수님을 상대적 존재로 여기는 그러한 영적 단계에서는 우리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자 관원도 마찬가지지요. 예수님을 선생님 정도로 여기고 있는데 어떻게 그분을 따르기 위해서 내 많은 재산을 다 버릴 수 있습니까? 포기할 수 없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베드로의 경우 어떻습니까? 누가복음서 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와 부르시는 얘기가 있는데, 5장 5절에 보면 그도 처음에는 예수님 선생님 정도로 고백을 해요. 배 오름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주님 말씀하시니까 뭐라 그래요? 선생님, 네, 선생님. 그런데 그러한 그가 정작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르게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 5장 8절 말씀이죠. 5장 8절 말씀 보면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고백하는 거예요. 선생님이여 고백하던 그 입술이 주여 라고 하는 고백으로 바뀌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나의 상대적 존재가 아니라 절대적 존재라는 거예요. 다른 선택이 없어요.
오직 이분만이 나의 구원이시고 유일한 소망이시고 나의 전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기꺼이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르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참 안타까운 일인데 이 부자 관원의 경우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선한 선생님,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실패의 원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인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지만 실상에 있어서는 예수님을 선생님 정도로 생각하는 것은 아닌가. 그래서 우리의 육적인 어떤 즐거움, 또 돈, 재물, 명예 이런 것과 예수님을 같이 저울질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잖아요. 그런데 똑같은 수준에 놓고 때로는 세상에 넘어지기도 하고 재물에 넘어지기도 하고 명예에 흔들리기도 하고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주이심을 고백하는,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그런 믿음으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처럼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르고 일평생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그러한 주인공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여기 18절 말씀인데요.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내가 어떤 행위를 통해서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의 생각에 문제가 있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행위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행위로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칭찬받는 일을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대답이 뭐냐 하면은, 주님의 대답은 네 재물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느냐? 우리의 행위로 얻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게 될 때에 비로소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 있음에 대해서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영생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36절에 보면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되고 왜 예수를 따라야 되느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 생명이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또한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생명 있는 삶을 살게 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주로 믿을 때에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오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변화된 삶을 살게 하시는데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게 하신다라고 하는 얘기인 거예요. 사망을 이기고 또 어둠을 이기고 모든 마귀의 시험을 이기고 할렐루야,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생명 안에 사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어떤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받거나 영생을 얻는 것, 여러분, 그것은 어림없는 얘기예요. 불가능한 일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우리가 영생을 얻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27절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마는 이르시되 무릇 하나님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사람은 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십니다. 어떻게? 독생자를 보내주시는 그런 은혜로 인하여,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게 되었음에 대한 얘기인 겁니다. 오늘 이 부자 청년의 문제를 우리가 보면서 우리의 구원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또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알기를 원하고요. 더욱 영적 관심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오직 예수를 따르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생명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자 관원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바로 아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예수님이 선생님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주이심을 고백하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을 따르는 것, 그것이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유일한 방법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님만이 참 생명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늘 믿음으로 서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영광 안에 거하는 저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며 대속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날마다 기쁨의 예배, 주님과 신나는 동행을 통해서 경건의 일과를 세우고 성령 충만하며 성도의 영화가 나타나는 주인공 되길 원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권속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